기원전 588년에서 559년경 신대륙에서 레이맨과 레뮤엘은 동생 니파이를 증오하여 그를 죽일 계획을 세운다. 주님의 지시에 따라 니파이와 그의 가족은 새로운 곳으로 피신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아버지가 안 계시니 니파이가 우리를 다스리려 해.
그간의 시련이 다 니파이 때문이야.
이 백성을 다스리는 건 우리가 할 일이야.
죽여버리자.
주여, 제 형제들이 증오심으로 제 목숨을 빼앗으려 합니다. 주여, 당신의 뜻은 무엇입니까? 샘! 조렘!
니파이? 무슨 일이에요?
형들이 나를 죽이려 해.
형들과 싸워야 하는 거야?
주님께서 우리가 형들을 떠나 광야로 피해야 한다고 하셨어.
애들을 데려올게요. 사랑해. 같이 못 가서 미안해요.
우리랑 같이 가면 좋을 텐데.
내 처지가 참담하도다. 참으로 나의 마음은 나의 육신으로 인하여 슬퍼하며 나의 영혼은 나의 죄악으로 비통하도다. 나는 나를 그처럼 쉽게 괴롭히는 유혹과 죄로 둘러싸여 있도다. 또 내가 기뻐하고자 할 때 나의 마음은 나의 죄로 신음하는도다. 그러할지라도 나는 내가 누구를 신뢰해 왔는지 아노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의지가 되셨나니 그는 내 육체가 소멸될 정도로 그의 사랑으로 나를 채우셨도다. 깨어나라 나의 영혼이여. 더는 죄 가운데 낙심하지 말지어다. 기뻐하라 나의 마음이여. 그리고 더는 내 영혼의 원수에게 자리를 내주지 말지어다. 기뻐하라 나의 마음이여. 그리고 주께 부르짖어 말하라. 주여, 내가 주를 영원히 찬양하리로다. 참으로 내 영혼은 나의 하나님이요 내 구원의 반석이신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자, 이리 와. 가자.
우린 이곳을 니파이 땅이라 부를 거야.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가 심히 번성하였나니 우리는 주의하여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계명을 지켰더라. 또 우리는 양떼와 소떼와 온갖 종류의 동물들을 기르기 시작하였고 나는 나의 백성들로 하여금 근면하게 하였으며 자기 손으로 일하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나 니파이는 성전을 지었나니 내가 이를 솔로몬 성전의 방식을 따라 건축하였으되 그처럼 많은 귀한 것들로 건축하지는 아니하였노라. 나 니파이는 이제 레이맨인이라 일컫는 백성들이 우리에게 쳐들어와 우리를 멸할까 염려하였기에 라반의 검을 취하여 그 방식을 따라 검을 많이 만들었도다. 또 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르시되 다른 판을 만들라. 그리고 너는 내가 보기에 좋은 것들을 그 위에 많이 새길지니라 하시더라.
니파이,
아, 야곱. 그리고 나 니파이는 야곱과 요셉을 성별하여 그들이 내 백성의 땅에 제사와 교사가 되게 하였느니라.
잘 돼가요?
물론이지. 또 이렇게 되었나니 우리는 그 땅에서 심히 번성하며 불어나기 시작하였느니라. 우리가 예루살렘을 떠난 때로부터 30년이 지나갔더라. 우리는 행복하게 살았더라.